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예배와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가운데 은혜 내려 주시옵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정성의 예물로 나온 손길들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라는 고백을 가지고 11조 헌금으로 나온 손길 있습니다. 그리고 또 몸과 마음과 뜻을 다해 예수님 감사합니다라는 고백을 가지고 또 감사 헌금으로 우리의 마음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1000번째 헌금으로 나온 손길들 있습니다. 이 모든 손길 가운데 은혜 내려 주시옵시고 드려진 예물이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 귀하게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370장입니다. 찬송가 370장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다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첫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6장 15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6장 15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을 저 한 절, 여러분 한 절 교독합니다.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는 의에 대하여 자유로웠느니라. 너희가 그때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라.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다 같이 읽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 아멘.
오늘은 누구를 따르는가, 누구를 따르는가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로마서 6장 18절을 보시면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로부터 해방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죄로부터 해방되었다라는 것이 무슨 말인지 먼저 생각을 하려면 죄가 뭔지에 대해서 알아야 됩니다. 죄가 과연 뭘까요? 죄의 의미는 성경에 나온 이 원어를 통해서 우리가 파악할 수 있습니다. 구약 성경을 이렇게 기록한 원어는 히브리어인데, 히브리어로 죄라는 단어는 하타입니다. 하타는 뭐냐면 올바른 목표를 벗어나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신약 성경을 기록한 원어는 헬라어인데, 헬라어로 죄라는 단어는 하말티아입니다. 하말티아의 뜻은 뭐냐면 과녁을 벗어났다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화살을 쏠 때 과녁이 있잖아요. 죄는 그 화살이 과녁을 벗어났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신약을 보던 구약을 보던 죄에 해당되는 단어는 다 동일한 뜻입니다. 목표를 잘못 설정한 것, 목표를 잘못 설정한 것이 죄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잘못된 것을 추구하는 것이 바로 죄입니다. 인간의 원죄인 아담과 하와의 범죄를 생각해 보면 선악과를 먹는 것을 통해서 스스로 하나님같이 되려고 하는 잘못된 목표를 세웠습니다. 그게 바로 인류의 첫 번째 죄였습니다. 목표가 되면 안 되는 것, 목표로 삼으면 안 되는 것이 목표가 되면 그 다음부터는 죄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죄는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 왜곡시킵니다. 목표가 뭡니까? 목표는 우리가 달성해야 되는 거잖아요. 목표를 달성하면 성공이라고 이야기하고, 목표를 달성하지 못하면 실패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죄라는 게 뭡니까? 목표 자체가 잘못 설정되니까 아무리 죄에 대해서 열심을 내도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활을 쏘는 방향, 화살을 쏘는 방향이 과녁에 정확하게 명중해야 되는데, 과녁이 정확하게 있어서 그쪽으로 활을 쏴야지 뭐가 되든지 말든지 하는데, 쏘는 방향 자체가 잘못된 것입니다. 쏘는 방향 자체가 잘못되었으니까 그냥 엉뚱한 대로 활을 쏴서 점수를 내기는커녕 다 제대로 된 것들을 다 망가뜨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죄 가운데 있으면 열심을 내도 사실은 문제가 됩니다. 방향이 잘못되어 있으니까. 열심히 하면 할수록, 내가 열심을 내면 낼수록 잘못된 방향으로 더 자꾸만 멀리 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죄가 잘못된 목표를 가지고 그쪽으로 가는 것인데, 죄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바로 오늘 로마서 6장 15절 이하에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의 핵심은 뭐냐? 죄로부터 해방되어서 의의 길에 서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주인을 잘 선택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종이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종이 뭡니까? 누구를 따르는 존재가 바로 종입니다. 그런데 우리 모든 인간은 누군가를 따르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누구를 따라가냐, 내가 누구를 따르냐에 따라서 나의 인생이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주인을 선택하냐에 따라서 나의 인생이 달라지고 나의 목표가 달라지고 나의 인생의 방향이 달라지고 나의 인생의 모든 것이 결정되는 것입니다. 어떤 주인을 선택하냐. 우리에게 있어서 여러분, 주인을 잘 선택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을 따라가는 것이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주인을 가장 잘 선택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죄를 따르면 누구의 종이 됩니까? 죄의 종이 되는 것이고, 의를 따르면 의의 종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면 예수님의 종이 되는 것이고, 사단을 따르면 사단의 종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지금 누구를 따라가며 살아가고 있는가, 이것이 바로 나 자신입니다. 오늘 본문 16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아멘. 죄를 따라가면 죄의 종이 되어서 사망에 이르게 되는 것이고, 예수님을 따라가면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게 된다고 오늘 본문은 명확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누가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주인인가, 우리는 어디에 붙어 있는가, 우리는 누구를 따라가는가를 여러분 오늘 우리가 잘 생각해 봐야 하는 것입니다. 나는 내가 오늘 하루를 살아가고 나의 인생을 그동안 살아가면서 누구의 이야기를 제일 많이 듣고 살아가는가, 누구와 제일 많이 함께하고 누구의 영향을 내가 제일 많이 받고 누구를 제일 많이 생각하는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게 예수님인지 그게 세상인지 우리는 돌아봐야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포도나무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는 것처럼 예수님을 주인으로 선택해서 붙어 있으면 우리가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지만 제대로 된 주인을 선택하지 못하면 열매를 맺지 못하고 말라 죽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큰 문제, 구원의 문제는 주인을 잘 선택하냐, 내가 제대로 된 주인을 선택하고 따라가고 있냐, 이 문제에 있습니다. 우리가 많이 하는 찬양 중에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그렇죠? 내가 예수님을 믿기 전에 내가 주인 삼았던 것이 무엇입니까? 어떤 사람은 돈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명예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권력일 수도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내 인생의 자식이 주인이 될 수도 있고, 내 인생의 건강이 주인이 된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주인 삼았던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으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가 잘못 주인 삼았던 것들, 우리의 인생의 잘못된 목표들을 내려놓는 것이 우리의 신앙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주인이 예수님임을 고백하고 그 예수님 안에 확실하게 거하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의 주인이 누구인가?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열매를 결정하게 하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나의 인생의 주인이 누구인가? 이것을 오늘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나의 인생의 주인이 예수님이 아니라면 우리의 목적지는 잘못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 누군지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오직 주님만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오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확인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인생이 예수님만 온전히 따라가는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열매 맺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함께 기도하길 원하는 것은 우리 교회 서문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부흥과 성령 충만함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 교회 환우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내려주시고 만져주시고 속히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세계 선교와 후원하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또 우리 교회 열심히 전도하고 있습니다. 전도하는 손길 가운데 하나님 은혜 내려 주시옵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한 사람이 한 영혼을 구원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 건강과 성령 충만함을 위해서, 그리고 각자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을 위해서 주여 세 번 하고 뜨겁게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어떤 방향으로 가는지, 하나님 어떤 목표를 가지고 살아가는지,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 누구인지 다시 한번 확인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이 시간 하나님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 오직 예수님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제대로 된 방향으로 예수님 붙들고 우리의 인생 마지막까지 갈 수 있도록 주님 아버지께서